아무튼 이렇게 해놓고 50분 정도까지 받고 돌려보는 걸로. 아무도 안 넣으면 블러드스테인드 하는 거고. 아, 33원정대 10표 감사합니다.
룰렛 33원 정대.
근데 이거 뭐야? 33원정대 매 19일부터 나오는 신캐.
룰렛 매 19일부터 나오는 신캐.
라프트 10표 감사합니다.
룰렛 레프트.
피해 거짓.
룰렛 피해 거짓.
딴 거. 다크소울 스콜라 10표 감사합니다.
룰렛 다크소울 스콜라.
찢어지거든요.
룰렛 하스스톤 지하 투기장.
감사합니다. 찢어지거든요. 아, 유키가 내 지갑을 100표. 아, 감사합니다. 파판 14 스토리 밀어보실.
룰렛 파판 14 스토리 밀어보실. 매가 있다면 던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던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던 10표 감사합니다. 젓가락질 개론?
젓가락질 개론.
한 표. 아, 파밍 시뮬레이터 25.
룰렛 파밍 시뮬레이터 25.
포고스턱, 아, 옥토끼 완누.
룰렛 포고스턱.
게트워크.
룰렛 게트워크.
<laughs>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할로우 나이트 10표.
룰렛 할로우나이트 10표 해주세요 흐흐.
오케이, 감사합니다. 타르코프 10표. 아, 감사합니다.
룰렛 타르코.
얘는 무슨 게임이지? 얘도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동방 원작 아무거나. 아, 감사합니다.
룰렛 동방원작 아무거나.
더키 더 브레이브
더키 더 브레이브.
한 표.
룰렛 순무소년의 탈세 모험.
순무소년의 탈세 모험 10표 감사합니다.
핀란드 군대 시뮬레이터.
이게 뭐지? 오늘은 듣도 보도 못한 게임들이 많이 보이네요. 마크 야생 멀티 10표 감사합니다.
마크 야생 멀티.
아, 도키도키.
도키도키 AA 신문게임. 룰렛 장미와 동백 호화찬란 버전.
<clears throat> 장미와 호화찬란 한 표 감사합니다.
인베스티게이터즈.
티신 인베스티게이터즈 한 표 감사합니다. 그러게 오늘은 똥게임이 별로 안 들어와서 좋네. 그 말에서 점프킹.
룰렛 그말에서 점프킹.
현재 이런 느낌입니다. 하스스톤, 시스커리, 블러드스테인드의 3파전이네요. 근데 나머지를 다 합치면은 또 이것도 한 4분의 1쯤 돼서. 레포
룰렛 리포.
한 표, 나인솔즈
룰렛 나인솔즈.
한 표 감사합니다. 발덕의 이막
룰렛 발덕의 이마.
한 표 감사합니다. 유키단과 즐거운 구스구스덕
룰렛 유키단과 즐거운 구스구스덕.
한 표 감사합니다. 귀귀살전 한 표 감사합니다.
룰렛 귀귀살전.
즐거운 보시.
보시 한 표 안 감사합니다. 루빙이 즐거운 우상금지.
룰렛 로빙이 즐거운 우상금지.
한 표 감사합니다. 우상금지 10표 추가. 자, 50분이네요. 자, 이렇게 하고 출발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출발. 우와. 우와, 진짜 매던로는 볼 때마다 마음이 웅장해지네. 가장 당첨되지 않았으면 하는 거예요. 점프킹이요. 아, 보시도 있구나. 둘 다 쉽지 않네요. 점프킹은 두 달 했잖아. 차라리 보시가 낫지 않을까? 차라리 보시를 하는 게 나을지도 몰라. 지금 화면이 밑으로 가면 렉 걸리기 때문에. 이거 아래쪽은 지금 바글바글한데 한번 볼까요? 주르르륵 빠지고 있는 건 시스커리, 파판, 블러드스테인드 시스커리. 오케이, 쭉쭉쭉 빠지고 있네요. 포고스턱을 넣을 순 없잖아. 맞는 말이야. 아니, 그냥 포고스턱도 안 넣고 보시도 안 넣고 점프킹도 안 넣으면 되잖아. 라기에는, 아, 근데 모르겠어. 사실 뭐든 넣어주는 건 고맙긴 해. 그게 설령 보시일지라도 적어도 내가 그걸 하는 걸 보고 싶다는 뜻이잖아. 사실 고맙긴 해. 제발 소울류로 고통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불렀잖아. 피했잖아. 그래서 지금 뭐가 많이 살아있냐? 일단 지하 투기장이 압도적으로 많이 보이는데? 길어서 그렇기도 하고. 약겜 넣어도 됨. 안 되죠? 왜냐면 그 방송 불가 게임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면 오케이죠. 아무튼 방송 가능하면 오케이입니다. 약겜도. 스토브면은 그래. 시크릿 플러스 말고 노멀 버전은 애지간하면 다 돼. 자, 슬슬 끝이 보이네요. 시스커리 안 했어. 젓가락질 왜 메뉴에 있냐? 레포, 순무소년의 탈세모험 저것도 살아있고, 시스커리, 투기장, 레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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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포. 어어? 뭐가 막 집단 폐사하는데. 시스커리, 투기장, 블러드 스테인드. 일단 다 살아내 있어. 일단 다 살아내 있어. 시스커리 집단 폐사. 우와. 우와, 투기장 집단 폐사 중. 시스커리, 블러드 스테인드, 이터널 리턴, 레포, 점프킹 다운, 점프킹 다운, 1위 다운. 파밍 시뮬레이터, 하스스톤, 라프트. 하스스톤 집단 피해서 할 뻔 하다가 부활. 이러면은 어떻게 되지? 어려운데? 누가 이기지? 오, 파밍 시뮬레이터 다운. 와, 이거 치열한데. 오, 시스커리, 블러드 스테인드, 하스스톤. 와, 3대 기둥. 기둥 3개 딱 하나씩 살았네. 아, 다운. 블러드 스테인드, 시스커리. 와, 와, 치열하다. 시스커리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러면? 시스커리? 시스커리.
오늘의 종겜은 시스커리로 결정되었습니다. 다들 많이 많이 관심 주시고 표 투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